무조건 합격하는 이력서 꿀팁 세 가지 알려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에 부끄럽지만 제 이력서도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보세요. 첫 번째, 학교 경력은 최신 순으로. 예전 이력서 보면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 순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아닙니다. 최신 순으로 그렇게 나열하셔야 됩니다. 솔직히 대학교, 대학원은 꼭 넣으셔야 되지만 고등학교는 반반이고 초등학교, 중학교는 내가 외국에서 나온 그런 특별한 경우 아니면 안 쓰셔도 됩니다. 두 번째, 업무와 관련 없는 내용 다 빼라. 어떤 분들 보면 내 개인 에스엔에스, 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거 올려놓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 생각해보세요. 회사 사람들이 여러분의 에스엔에스를 아는 게, 개인 생활을 아는 게 득일지 실일지. 아, 물론 나 몇십만 인플루언서다! 그럼 얘기가 달라집니다. 그리고 취미나 특기도 마찬가지예요. 디자인 관련된 뭐 사진 찍기, 뭐 전시회 관람 이런 거 넣지만 뭐 태권도 막 검정벨트, 뭐 야근시킵니다, 패버린다는 소리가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스킬 세트. 이거 정말 많은 디자이너분들이 실수하는 건데, 자, 내가 포토샵, 일러스트, 피그마 잘 다뤄. 근데 그것들을 막 포토샵 구십팔 퍼센트, 뭐 일러스트 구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써놓은 사람들이 있어요. 아니, 그러면 내가 어도비 다니면 막 포토샵 백 퍼센트야? 아니잖아요. 그냥 상중하 정도로 쓰세요. 뭐, 야, 그래서 네 이력서 얼마나 잘 났는데 부끄럽지만 제 이력서 보여드리면서 더 유용한 정보는 구독, 팔로우!